자, 너희들 농자 천하지대본이라고 들어봤어? 농사가 천하의 큰 근본이라는 뜻으로 농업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말이라고 해. 농사는 인류 역사부터 함께했는데 신석기 철기 시대의 토기와 청동기 시대의 벽껍질, 삼국 시대의 곡물 씨앗으로 그 흔적을 찾을 수 있지. 삼국 시대부터 조선 시대까지 시대가 변해도 우리 이 농업은 중요했어. 농문화가 되다에선 농업의 시작부터 먹거리, 삶, 농업과 예술의 콜라보까지 한눈에 볼 수 있다고.
어디 가면 볼 수 있어요?
국립농업박물관, 지금 바로 수원으로 떠나보자고! 국립농업박물관은 농경문화 농업기술을 한눈에 보는 농업관, 첨단 농업기술이 적용된 수직농장, 다양한 식물과 아쿠아포닉스 기술까지 엿볼 수 있는 식물원까지 있다고. 어린이들을 위한 어린이 박물관까지 있어서 그게 그렇게 인기래. 언제부터냐고? 2023년 9월 8일부터 11월 5일까지 기획전시실에서 만나볼 수 있다. 얘들아, 같이 갈까? 안 가?